오늘의 말씀 1편 1편부터 10편 5편까지의 말씀입니다. 제 1편 두 가지 삶의 길 행복한 사람은 나쁜 사람들이 꼬임에 따라가지 않는 사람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죄인들이 가는 길에 함께 서지 않으며, 빈정되는 사람들과 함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는 여와의 호 가르침을 즐거워하고, 밤낮으로 그 가르침을 깊이 생각합니다. 그는 마치 시냇가에 옮겨지는 나무와 같습니다. 계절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새가 시들지 않는 나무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그가 하는 일마다 다잘될 것입니다. 나쁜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들은 마치 바람에 쉽게 날아가는 겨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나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벌을 견뎌낼 수가 없을 것입니다. 죄인들은 착한 사람들과 함께 있을 수 없습니다. 착한 사람들이 가는 길은 여호와께서 보살펴 주시지만 악한 사람들이 가는 길은 결국 망할 것입니다. 10편 제2편 하나님께서 택하신 왕 어째서 나라들이 남몰래 나쁜 일을 꾸미며 민족들이 왜 그토록 헛된 일들을 계획하고 있는 것일까 세상 왕들이 여호와께 대항하여 싸울 준비를 하고 세상의 통치자들이 여호와께서 세우신 왕과 싸우려고 모여드는구나. 그들은 우리를 묶은 쇠사슬을 끊어 버리자. 우리를 동여맨 밧줄을 던져 버리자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분께서 웃으시며 그들을 향해 비웃으십니다. 주께서 분노하시면서 그들을 꾸짖고 그들이 두려워 벌벌 떠는 가운데 말씀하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 산 위에 세웠다" 라고 하십니다. 내가 이제 주님의 명령을 널리 선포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의 아버지가 되었다. 나에게 구하여라. 그러면 내가 내 모든 나라를 내게 유산으로 주겠다. 그리고 지구상의 모든 민족들이 다내 소유가 될 것이다. 너는 철로 된 지팡이로 그들을 질 그릇같이 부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세상 왕들아 지혜롭게 행동하여라. 세상의 통치자들아, 조심하여라. 두려운 마음으로 여호와를 섬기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분을 찬양하여라. 그의 아들을 정중하게 섬겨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가는 길에서 망하게 된다. 왜냐하면 주님의 분노가 순식간에 불붙듯이 타오를 것이기 때문이다. 여호와를 위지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10편 제 3편. 다시 아들 압살롬을 피해 도망갈 때 부른 노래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나에게 대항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에 관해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그를 구해주시지 않을 거야 라고 합니다. 셀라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고 내 머리를 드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여호와께 큰 소리로 부르짖을 때 그분은 그 거룩한 산에서 내게 응답하십니다. 셀라. 내가 저녁에 누워 잠을 자고 아침에 다시 깨어나는 것은 여호와께서 나를 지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수천 수만 명의 적들이 사방으로 나를 둘러싸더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오 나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구해 주소서. 내 원수들의 턱뼈를 부서뜨리고 악한 사람들의 일을 부러뜨려 주소서. 구원은 여와께 있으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려주소서. 셀라 10편 제4편 다이세시 지휘자를 따라 현악기에 맞춰 부른 노래 내가 당신께 부르을때 응답해 주소서. 나의 의로우신 하나님 내 근심을 덜어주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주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사람들이 언제까지 나를 부끄럽게 하려는가? 언제까지 잘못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된 신들을 따르려고 하는가, 셀라? 여호와께서 경건한 사람들을 선택하셨다는 사실을 너희들은 알아야 한다. 내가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듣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화가 난다고 죄를 짓지 마라. 너희는 잠들기 전에 조용히 생각하며 자기 마음을 살펴보아라, 셀라. 주께 올바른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믿고 의지하여라. 많은 사람들이 누가 우리에게 선한 것을 보여주겠는가?라고 물으니 여호와여 주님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소서. 주께서 나의 마음에 큰 기쁨을 채워 주시니 이 기쁨은 곡식과 새 포도주가 가득할 때의 기쁨보다 더 큽니다. 내가 평안히 누워 잠을 자니 나를 이렇게 안전하게 돌보아 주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뿐이십니다. 시편 제5편 다윗의 시 지휘자를 따라 관악기에 맞춰 부른 노래 여호와여 내말에귀 기울여 주소서 나의 한숨 소리를 들어 주소서 도와달라고 외치는 나의 부르짖음을 들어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시여 내가 주께 기도드립니다. 여호와여 아침마다 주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니 매일 아침 나의 소원을 주께 아뢰고 주님의 응답을 조용히 기다립니다. 주님은 악한 것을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시니 악한 사람들이 주님과 함께할 수 없습니다. 거만한 자들이 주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옳지 못한 일을 하는 사람을 미워하십니다. 여호와께서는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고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고 속이는 자들을 몹시 미워하십니다. 나는 오직 주님의 크신 사랑에 힘입어 주님의 집 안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존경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거룩한 전을 향하여 엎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주위에 적들이 많으니 주의 의로운 길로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의 고등길을 보여 주소서. 원수들의 말은 한마디도 믿을 수가 없고 그들의 마음은 사람을 파멸시키려는 계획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과도 같고, 그들의 혀는 거짓말 하는데 능숙합니다. 하나님이시여 그들을 죄인이라 부르소서, 자기들에게 스스로 빠져들게 하십시오. 죗값을 치르게 하여 그들을 쫓아내십시오. 그들이 주님을 배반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피난처로 삼은 사람들은 누구나 즐겁게 해주소서, 언제까지나 기쁨의 노래를 부르게 해주소서, 주님, 그들을 지켜 보호해 주십시오 주님의 이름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주님 때문에 기뻐할 것입니다 여호와여 정말로 주님의 의로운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다 주님의 방패 같은 사랑으로 그들을 지켜 주소서